쉰두 번째 중산간괘를 살펴보겠습니다. 간은 괘 이름이면서 어긋나다, 그치다, 한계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간자는 허리를 굽힌 채 시선을 아래로 내리깔고 있는 사람을 그린 글자입니다. 이것은 마치 상전의 시선을 마주하지 못하는 하인의 모습과 같죠. 그래서 간자가 가지고 있는 그치다 나 한계라는 뜻은 시선을 멀리 하지 못하고 바닥을 내려다 볼 수밖에 없다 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간자에 어렵다, 가난하다 라는 뜻이 있는 것도 이 글자의 기원이 이러한 모습을 본뜬 것이기 때문이죠. 낭송주역에서는 이 괘의 이름을 제자리에 멈춤 중산간이라고 했습니다. 중래진괘 다음에 중산간괘가 오는 이유를 서괘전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진자, 동야, 물, 불가이, 종동, 지지, 고, 수지, 간, 간자, 지야. 지는 움직임이다. 만물은 끝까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멈추게 된다. 그러므로 그것을 받기를 간괘로서 했다. 간이라는 것은 멈춤이다. 중래진괘가 움직임이 거듭되고 크게 진동하는 때라면 중산간괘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 그치게 되고 제자리에 멈추는 때입니다. 세상의 이치는 움직임과 고요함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기에 움직이면 고요해지고 또 고요하면 움직이게 되지만 어느 것도 움직이기만 하는 이치는 없으므로 중래진괘 다음에 중산간괘가 이어진 것입니다. 간은 그침이고 멈춤이지만 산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안정되고 무거우며 단단하고 꽉 차 있다라는 긍정적인 의미이기도 합니다.
앞에 나온 풍천소축이나 산천대축에서 말하는 그침은 억누르는 것이고 저지한다 라는 뜻이라면 간괘가 가지고 있는 그침과 멈춤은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그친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제자리에 있어야 할 자리에 머물러 있음이 되고 지켜야 할 것을 독실하게 유지한다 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낭송주역의 괘 이름을 제자리에 멈춤 중산간이라고 한 것이죠. 중산간괘의 괘사를 보면 간, 기배, 불획기신, 행기정, 불견기인, 무구라고 했습니다. 그 등에서 멈추면 그 몸을 얻지 못하며 그 뜰을 걷더라도 그 사람을 보지 못하여 허물이 없으리라 한 것입니다. 여기서 간기배, 그 등에서 멈춘다 라고 한 것은 사심을 일으키는 외부의 사물을 등지고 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몸을 얻지 못했다 라고 한 것의 그 몸은 자아의 상이 되니 불획기신은 자아를 잊어버리는 것이 됩니다. 나 자신이 외부 상황에 따라 동요되지 않는다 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간기배 불획기신은 외부의 사물로부터 등지고 있어서 멈추고 있으니 나 자신에 대한 고정관념이 없어지고 외부 사물로 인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게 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뜰을 걷더라도 그 사람을 보지 못한다. 행기정 불견 기인이라고 한 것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더라도 자신의 마음을 동요시키는 사람, 대상을 보지 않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고, 지극히 가까운 사람을 보더라도 사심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뜰은 집안에 있기 때문에 가까이에 움직여 다니더라도, 가까이 다가가더라도 기인, 여기서 이 기인이 바로 나를 흔드는, 동요시키는 상대가 되겠습니다. 그 나 자신의 사사로운 욕심이 생겨나게 하는 그런 사람을 볼 수 없게 된다. 보지 않, 보이지 않는다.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한 것이죠. 그러면 허물이 없게 된다 라는 의미죠. 사사로운 욕심이 생겨나는 것은 눈앞에 있는 외물에 현혹되기 때문인데, 중산간괘에서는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고 머물러 있기 때문에 외물에 얽매이지 않고 그래서 편안하고 허물이 없게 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중산간괘의 대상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왈, 겸산, 간, 군자이, 사, 불출, 기위. 상전에서 말했다. 산이 겹쳐 있는 것이 간괘이니 군자가 이것을 보고 생각하는 것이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중산간괘의 괘상을 살펴보면 위, 아래 모두 산을 상징하는 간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이 겹쳐진 겸산인 것이죠. 소성괘 간괘는 양효 하나가 음효 둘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양은 본래 움직여서 위로 나아가는 것이지만 지금 맨 위에 올라가 있으니 그치게 되겠죠. 그래서 간괘의 성정은 그침, 멈춤이 되겠습니다. 음은 본래 고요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양효가 그치고 아래는 고요함으로 간이 된 것입니다.
중산간괘는 이처럼 산을 상징하는 간괘가 중첩되어 있어서 더 무겁고 안정되며 단단하고 실하다 라는 의미가 될 수 있어서 자신이 멈추어 있어야 할 자리에 편안하게 머무르는 때가 됩니다. 게다가 상괘와 하괘의 음양이 서로 호응하지 않습니다. 초효와 사효가 모두 음이고 이효와 오효도 모두 음이며 삼효와 상효도 양이라서 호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과 양이 서로 호응하면 정응이 되어서 서로 함께하지만 음은, 음과 음, 양과 양은 서로 등지고 함께하지 않습니다. 괘가 의미하는 성정 자체가 그치고 멈춤이 되고 또한 효들 역시 서로 대치하며 호응하고 있지 않으니 각자 자기 자리를 지킬 뿐 외물에 이끌려 동요되지 않는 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산간의 때에 군자는 이러한 그침, 머무름의 상을 본받아야 하기 때문에 사불출기위해야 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기위, 자신이 자리, 자기가 있는 자리를 벗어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은 그침이고 머물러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물이 있으면 반드시 법칙이 있으니 어버이는 자애에 그치고 자식은 효에 그치고 임금은 어진 덕에 그치고 신하는 공경함에 그쳐야 합니다. 모든 사물 중 어느 하나 제자리가 없는 것이 없으니 제자리를 얻게 되면 안정되고 그 자리를 잃게 되면 어그러집니다. 성인이 천하를 순리대로 다스릴 수 있는 것도 만물이 오직 제 자리에서 자기 몫을 다하기 때문이죠. 또한 사람이 마땅히 그치고 멈추어야 할 바에 욕심만한 것이 없습니다. 사람이 꼭 그쳐야 하는 것이 사사로운 욕심인 것이죠. 그런데 이 욕심은 생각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자신이 처지 이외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욕심 또한 그치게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거친 밥을 먹는 자가 기름진 고기와 맛있는 밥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편안해질 수 있고, 거친 옷을 입는 자가 고운 옷의 가벼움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편안해지며, 밭도랑에서 수고롭게 일하는 자가 큰 집에서 한가로이 지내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편안해지니, 이로 인해 군자는 가난과 어려움에 처해도 자득하지 못할 까닭이 없습니다. 비록 곤란하고 어려움이 지극하더라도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가운데 나아가 잘 대처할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부유하고 귀하다면 그에 맞는, 그 자리에 맞는 도리를 행해야 하고, 가난하고 천하다 해도 그 자리에 알맞는 도리를 행해야 한다는 것이 중산간괘의 대상전의 의미입니다.